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해연이라고 합니다. 현재 견주와 함께 지내고 있어요. 견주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해연이의 마음 상태가 어떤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해연이는 거대식도증이라는 희귀병을 앓고 있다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인지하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토할 때마다 눈치 보는 것 같은데 맞을까? 라고도 물어보셨고요. 언니 집에 와서 어떤 것 같은지 현재 느낌을 물어보신 것 같아요. 우리 집에 온 지 7개월 정도 됐다고, 지금 언니 집에 와서 어떤 것 같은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언니가 해연이에 대해서 알아야 할 것이 있으면 이야기해 줄 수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언니 주위의 친구들과는 어떤지, 함께하고 있는 동물 친구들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물어보신 것 같아요. 그리고 불편한 곳이나 아니면은 어디 불편한지 알려줄 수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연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해연이의 첫 모습은요, 무언가에 관심을 가지고 바라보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뭘 바라보고 있나 저도 이제 해연이가 본 것을 봤는데요. 아이들이 움직이는 것, 그것을 이제 바라보고 있어요. 네, 아이들이 움직이고 있는 것을 보고 있어요. 네, 같이 따라서 가는 것이 아니고요. 구경하는 쪽이에요. 꼭 필요한 움직임이 아니면 활동성이 좀 떨어져 보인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또 그렇게 느껴지고 있고요. 해연이를 불러봅니다. 이 아이는 터줏대감 같아요. 어떤 자리를 잡으면 잘 안 움직일 것 같은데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안녕 해연아 라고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라고 하고 있어요. 언니가 해연이에게 몇 가지 전한 메시지가 있는데 들을 준비가 되었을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네, 듣고 싶어요. 전해주세요. 라고 합니다.
첫 번째로 남겨주신 지금 마음 상태는 어떠니? 라고 물었습니다. 좋은 것도 나쁠 것도 없지만 지금은 좋은 것 같아요 라고 합니다. 언니의 마음에 걱정을 계속 남겨준 것 같아서 그 미안함 때문에 사실 좋은 곳을 보아도 잘 못 알아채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이 얘기는요, 일단은 너무 조용하다라는 것하고요, 미안함이 한 반반이에요. 네. 지금 그냥 있는 상태를 얘기해 달라고 하신다면 그런 상태인 것입니다. 네. 정말 조용하고요. 미안하다라고, 네, 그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 좋은 곳을 봐도 좋은지를 모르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해연이는 거대 식도증이라는 희귀병을 앓고 있는데 알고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정상적이지 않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다른 친구들도 이 사실을 알고 염려하고 있으니까요 라고 합니다. 근데 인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상적이지 않구나 라고 알고 있고요. 주변 동료들도 친구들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토할 때마다 눈치 보는 것 같은데 맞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네, 눈치가 라고 합니다. 미안해요, 미안해요 라고 합니다. 예, 눈치를 보고 있어요. 너무 미안하다고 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언니 집에 와서 어떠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너무나 편안합니다. 아프지만 않다면 최고일 거예요. 그러나 역시 미안함 때문에 표현을 마음껏 못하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네, 이것이 지금 해연이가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편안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 아프지만 않다면 최고라 하고요. 그러나 그의 미안함이 많아서 표현을 잘 못한다라고 하고 있어요. 이게 아이들마다 성격이 다 틀리기도 하지만 해연이 성격상 더 그래요. 네, 더 그래요. 미안함 때문에 표현을 마음껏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네, 어쨌든 지금은 편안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편안한 가운데 미안함이 많아요. 언니가 해연이에 대해서 알아야 할 것이 있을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많이 사랑합니다. 표현을 많이 못해 아쉬워요. 나도 다른 친구들처럼 많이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전해주세요. 라고 합니다. 네, 이 마음을 알아주길 원해요. 많이 사랑하고 있다고요. 언니 주위의 친구들과는 어떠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불편하지 않아요. 너무 관심을 가져도 불편할 텐데 적당한 거리를 두고 지켜봐주고 있어서 크게 불편하게 느끼고 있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네, 주변의 친구들도 적당히, 네, 말 그대로 적당히 지켜봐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해연이가 불편한 것이나 아니면 몸이 어디 불편한지 알려줄 수 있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아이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물을 조금 따뜻한 것을 마시고 싶을 때가 있어요. 라고 합니다. 네, 물을 조금 따뜻한 것을 마시고 싶을 때가 있다라고 합니다. 식욕이 저하돼 있어요. 네, 식욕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먹고 싶은 것이 있는지 물어봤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뭔가 걱정이 앞서서인지 선뜻 이야기를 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네, 몸이 불편한 것은 특별한 것은 없고요. 그냥 손발이 좀 찬데 그렇지만 그건 괜찮아요 라고 하고 있어요. 네, 혈액순환도 약간의 그런 손발 같은 것은 조물조물 해주면 좋아할 것 같고요. 네, 식욕이 저하되어 있어요. 아무래도 앓고 있는 지금 병 때문에 그런 것일 것 같은데, 네, 먹고 싶은 것이 있는지 물었는데 그것도 미처 대답을 잘 못하고 있어요. 그냥 걱정과 미안함이 많은 아이예요. 그럼에도 표현을 잘 못해서 언니에게 미안하다라고 해요. 네. 사랑하고 있어요 라고 전해주길 원하고 있는 해연이의 마음이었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해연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현재는 정리를 해드리면 마음 상태는 편안하지만 미안함이 너무 많고 식도증을 앓고 있는 것을 인지하고 있어요. 내가 정상적이지 않다라는 것을 알고 있고 주변의 친구들도 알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요. 토할 때마다 눈치를 보고 있어요. 네. 언니 집에 와서 어떤 것 같아라는 물음엔요. 네, 편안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알아야 할 것은 내가 사랑하고 있음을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고 있고요. 친구들과는 네, 원만하게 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